그리고 카인의 족속을 보고 그의 비유를 들어 말하였다. 이 카인 족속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오해하실 것 같아서 얘기를 할게요. 이 카인 족속은, 이 카인이라는 말은 모압, 쉽게 말하면 미츠라임의 개념 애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가면 이 카인의 족속을 이렇게도 비유하시지. 아프리카의 신화라고 치면 이 아프리카의 사단의 회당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유럽으로 가. 유럽으로 가서 영국으로 갔다가 영국에서 미국으로 가. 미국에서 <laughs> 한국으로 와. 이거야. 카인 족속의 연결라인, 사단의 회당의 연결라인. 그러면 이런 말을 해. 그러면 북한은 뭐요? 일본은 뭐고? 이러면 걔네들도 저주받았지. 어디? 북한, 일본, 중국. 여기는 뭐냐면 이거지. 죄의 근원. 이게 뭐냐면 여기는 유괴죄의 근원, 여기는 영육죄의 근원. 이렇게 말했다고 저 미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가르침이에요. 어떤 하나님? 여러분이 생각하신 여호와 야훼 알라님. 뭐라 그러냐면 북한, 일본, 중국은 죄 지은 게 이거래. 첫째, 여호와 야훼 알라님을 안 믿은 거. 둘째, 십계명 어긴 거. 셋째, 하나님의 율법을 헌법으로 베낀 거. 얘네들의 죄는 이거고, 나머지 저기 유럽하고 미국하고 영국하고 한국의 죄는 뭐냐면 하나님 이름 팔아서 사기친 거, 하나님 이름 팔아서 십자군 전쟁한 거, 하나님 이름 팔아서 계속 거짓 설교한 거, 하나님 팔아서 사도 바울 교리로 계속 하나님한테 대적한 거, 그들의 설교로서 모든 인간을 다 죄인으로 만든 거, 지옥을 두루두루 배로 만든 거. 이 죄가 여기고 여기는 유괴죄. 그러면은 뭐가 더 낫느냐? 나는 솔직히 누가 낫다 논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도찐 개찐인데 뭐 도찐 개찐을 논합니까? 하나님한테 소속하는 게 제일 낫지. 저는 그냥 하나님 소속할래요. 여러분도 좀 제대로 깨어나셔가지고 하나님의 소속이 되시길 바랍니다.